In a couple of hours.
야, 뭐? 뭐? <laughs> 아, 이제 업데이트 되네. 어? 뭐야? 야, 이제 바다가 아까보다 많이 낮았죠? 이거 기다린 거야, 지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거 무전을 해야 되네. 이미 다 했지? 가자. 집으로. 끌려오겠지? 뭐야?
This is the Herman Marvita. What's the problem?
Flooding! When we ran aground, the hull was damaged more seriously than we thought. Our pumps are struggling to keep the huge amounts of water under control. Can you help us with stronger pumps?
We've got strong pumps in the Marvita. We just have to get them transferred over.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 야, 이거. 아니야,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거, 원래. 뭔 짓 한 게 아니라. 영어 다 해석해줘야 되니? 펌프를 연결해야 되나? 너무, 너무 먼데? 가까운 거야, 먼 거야? 감이 안 선다. 아, 노을 졌네? 자, 펌프가 어디 있을까? <laughs> 우린 펌프가, 난 어디 있는지도 몰라, 펌프가. 또 펌프 찾아야 되겠다. 근데 은근히 먼데? 아, 괜찮을래나? 이때 분명히 배에 있다고 그랬거든? 근데 어디 있어? 아니, 우리 펌프 어디서 키우니?
아니, 지금은 상관없어. 이제 파도는 이미 예인을 한 상태고, 지금 급한 게 배에 물이 차고 있댄다. 자기네 갖고 있는 펌프로는 지금 들어오는 물을 할 수가 없대. 그래서 지금 나한테 큰 펌프가 있냐, 강한 펌프가 있냐 물어봐갖고 있다 그랬거든. 근데 F 그 다음을 모르겠다 지금. 아이, 모르면 출동. 아이, 이건 맨날 부딪혀요. 어우, 야, 어우, 어우. 여기 작은 배는 힘들어 운전이. 요걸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이걸로 해결될 게 아니지? 야, 튜토리얼이 지금 많이 알려주는 게 없어. 예인 하나 가르쳐주고 불 끄는 거 하나 가르쳐주고 끝이라서 나머지는 다 알아서 해라는 게. 얘는 뭐 여기 아무 소용없다. 들어보내야 되겠다. 한 방에. 아, 파도가 세지요? 파도가 아니야, 조류의 흐름. 여기는 없고. 내에는 없는 것 같지? 일단 앞으로 한번 가본 다음에 다시 선실내로 가보자. 일단 찾아보자. 그러니까 <laughs> 뒤든 앞이든. 아, 이게 독일어야 이거. 노스테. 아휴. 아니, 그냥 클릭이 되는 게 없어. 이게 클릭이 되는 게 없다고. 뭐가 이게 딱 손표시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아무것도 클릭이 안 돼. 저걸 해서 저걸 활성화시켜야 돼, 저 배 그림을. 근데 여기 펌프 같은 게 어디 있지?
이것도 아니고. 요거는 뭐 고정시키는 거. 이건 안 열리고. 이 뒤에도 뭐 없지? 저쪽 뒤도 마찬가지고. 아, 선실로 가봐야겠다. 배나 혼자 있는 것 같아. 총 3명 있는 것 같긴 한데 배. 근데 분위기 나 혼자 일하고 있지? <laughs> 진짜.
Come on, Marita, to MRCC Bremen. We're hooking on you now to keep you afloat.
Thanks, Marita. That sounds good.
아니 이건 의미 없고. 야, 이 게임은 참. 핸드폰 찾느냐 그렇게 오래 걸렸는데 이번엔 펌프를 찾는 게 오래 걸려? 이거 뭔가 되게 간단할 텐데 사실 진짜 알면은. 몰라서 이러는 거지? 이거 몰라서 이래. 몰라서. 이게 좀 불친절한 게임이야. 너 왜 이렇게 삐뚤어졌어 그새? 자, 이거는 워낙에 저기 된 거고. 내려가 보라고? 아, 다 해본 거. 아, 맞다. 거기 안 갔구나. 원래 안 가지던데. 거긴 엔진실 같은데? 이 문은 언제쯤 열릴까? 이건 다 개인 선실이어서 안 열리나봐. 여기가 엔진실 같은데 여기 안 내려가죠. 이거 뭐에 걸린 것처럼 안 된다? 아, 과연 뭘까?
하, 에어펌프라. 아, 시계는 가는 것 같은데 꼭 5시 10분이다. 뭘 기기를 조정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죽겠냐 이번에는? 창에 있는 거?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뭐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아모스가 맞다고? 아모스가 뭐야? 야, 입에 에어펌프 어디 있을까? 아, 거래처? 카페? 이따 확인해보자. 어딜 가보란 얘기니? 메뉴 카메라 중에서 에어. 없는데. 아니, 그니까 펌프를 내가 여기 클릭해라서 클릭을 한 상태야 이게 지금. 열 갑이나 얻었어? 야, 나한테 좀 보내봐라 야. 아, 별로 필요는 없겠구나. 이게 클릭이 된 상태거든 지금. 내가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결론적으로. 이게 뭔가 됐다고? 뭔가 됐다? 가만있어 봐. 뭔가 됐다? 뭐야 이거? 따라오지?
아이 진짜. 어휴, 불편한 게임. 뭔가가 메시지가 좀 뜨던가 업데이트가 되던가. 하여튼 이거 클릭하면 그냥 펌프가 되는 거였어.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알바 중이니? 에이씨, cruise control. 엔진 3개 다 켜고. 풀가속 25노트. 아, 참. 무전 아무것도 안 나오지 이제. 에어펌프가 작동한다는 얘기야 이게.
Come on, Marita, to MRCC Bremen. We're hooking on to you now to keep you afloat.
아, 내가 이 게임에 벌써 몇 번 속은 거냐.
Thanks, Marita. That sounds good.
어제가 과간이었어. 어제. 내가 어제 좀 알아봤거든? 다 비슷한 얘기를 한다. 나만 그런 게 아니야. 그리고 문제가 이 게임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돼갖고 이씨, 뭐가 없어 자료가. 나 여기 가는 거 맞나? 뭔 사고? 여기 어디야? 아, 우리 집이 맞지? 아니야, 버그 아니야. <laughs> 원래 게임이 그래. 어? 야, 부천이 너 나한테 메일이라도 보내라, 메일. 도대체 뭐냐? 야, cruise control 쓰니까 이런 뜻이 좋아. 이거 속도도 빨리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 있나? 좀 빨리 해볼까? 오, 야, 컨트롤, 오. 배 속도가 2배가 되어버렸어. 근데 어? 9월달? 그래라. 수정 테이프도 한 갑이나 얻었다고? 너 은근히 부수적 수입이 많다? 4배까지 가능한 것 같은데? 다른 그 게임처럼? 오, 야, 근데, 야, 잠깐만. 오, 야, 노말로 가자, 야. 그달? 뭔 얘기냐, 너는. 얘기 좀 했더니? 아, 뭐라고 얘기해서 그렇게 된 거지, 근데? 가만있어 봐. 얘를 달고 잠깐만? 이거 크게 돌아야 되네요?
긴말로 하던가. 뭔데 그러냐 너. 21일. 일주일 됐어. 일주일 됐냐? 5일 됐냐? 5일 됐나 보다. 5일. 아니다. 10일 됐나? 10일. 신작이에요. 최초 호지어 건물에 가서 밥 먹기로 했다고? 야, 사진 이쁘게 찍어와봐라, 야. 사장님 누군지나 구경 좀 하자. 이거 크게 돌아가야 되겠지? 여기가 우리 집이야. 여기 맞나? 아, 저녁이 되니까 헛갈린다, 야. 어? 그럼 나중에 얘기하던가. 이게 7월 2일 날 나온 건가 4일 날 나온 건가 그래요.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에 대한 저기가 없다고. 자료가. 내가 어제 검색을 해봤는데 아무것도 안 떠. 공략이 하나도 없어. 물론 시뮬레이터 게임이라 그런 것도 있고. 여기가 원래 끝이죠? 여기 갖다 대면 나오지?
How is my favorite couple doing?
We're just mooring at the P3 and waiting until the Susie is taken care of on shore.
아이, 뭐 커플이야.
We're still pumping. Susie's still not completely dry.
That's good. I don't need any more details. Good to know that the outing went well. Great work.
Then we'll take our leave.
How sad. It could have been so nice.
Yes, but there are more tasks awaiting the Herman Marvita.
Fat Suzie to Marwita. That was great. Good work.
됐네.
I think we'll have the Susie shipshape in no time.
See you around, Susie.
Hopefully undamaged next time. Safe journey.
그래. 끝. 이거 은근히 저 여자하고 관계가 좋은 듯. 농담 잘하네? 응? 아, 그래서 퍼졌다고? M6로 서킷 희승? 아, 타이타닉 있다고? 시대가 언제는 타이타닉이야? Arriving, deck, grab, cast, land, rope, aisle, shoot, beat, ship. 주차하란다. 너 아직 딸려오고 있는 거 아니야, 얘? 가만있어 봐. 이거 끝난 게 아닌데? 이 예인 어디까지 해줘야 되니? 로프를 끊어. 그래야 될 것 같다. 로프 끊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해본 적 없는데. 나 로프 어디다 설치했니? 그리고 저기 적은가 로프가? 지금 저 배 상태가 완전하다 그러죠. 이제 다 말랐다고. 한 번도 untie를 한 적이 없어. 되네. 아.
Come on, Marita, to MRCC Bremen. We're hooking on you now to keep you afloat.
Thanks, Marita. That sounds good.
업데이트가 안 되네? 어이구, 나 잘못 눌렀다, 야. 야, 우리 주차해야 되나봐, 이제. 아, 마커 사라졌죠? 뭐, 펌프는 계속 작동되는 것 같네. 이번에 나온 카니발 9인승? 미래를 위한 투자? 차? 차 얘기냐, 지금? 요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나마 이 정도 규모니까 컨트롤이 좀 되는 거지. 더 큰 배는 따로 예인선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부딪힐 텐데? 야, 부천아, 넌 돈이 어디서 이렇게 나니? 빨리 받을 수 있다고 그러... 뭐? 가격? 뭐 얘기하는 거냐, 나는? 이것도 주차가 은근히 어려워. 3,500. 됐나? 뭐 이쁘게 된 것 같죠? 자, 주차. 어디, 어디, 어디. 아이씨. 아이, 잠깐만. 야야, 요 끝에 요거, 요거, 요거. 됐지? 여기다가. 완료.
Really is no today.
Complete 떴네요.
What's the water level looking like now, Jasper?
Good, I think. Shall we take a look around the buoy bumper?
Yeah, let's have a look.
이거 그냥 업데이트 돼버려. <laughs> 다음 퀘스트.